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미스터트롯 장민호님에 대한 종합 뉴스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채널입니다. 지금은 오늘의 소식입니다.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팬들이 제공한 이미지를 통해 오늘 장민호는 김종국의 소속사인 터보 제이케이 컴퍼니에 등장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왜 거기에 왔나요? 이에 많은 사람들은 장민호가 호엔터테인먼트를 떠나고 터보 제이케이 컴퍼니에 가입할 계획이 있다고 추측했습니다. 자세한 정보를 얻기 위해 저희는 김종국 측에게 연락하는 공식 답변을 받았습니다. 구체적으로 터보 제이케이 컴퍼니 측은 장민호가 온 목적은 김종국에게 티비조선의 골프왕 프로그램 출연한다고 초대하기 위한 거라고 밝혔습니다. 골프왕의 제작진은 김종국의 골프 실력을 매우 높게 평가합니다. 또한 김종국은 현재 아주 인기 많은 얼굴이라서 초대하고 싶어 했습니다. 김종국은 십오 년 동안 골프를 치는 경험이 있다는 것으로도 알려집니다. 제작진은 장민호와 김종국이 아는 사이라는 것을 알아서 장민호에게 김종국을 초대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한편 현재 장민호와 호엔터테인먼트가 아주 좋습니다. 저희는 더 많은 정보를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이어서 다른 소식입니다. 장민호가 음식 빙고에서 이찬원의 음식을 모두 알아맞혔다. 십사 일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학당에서는 이찬원이 장민호에게 모든 음식을 뺏긴 모습이 전파를 탔다. 이날 장민호는 식당 안에 있는 세팅에 찬원아, 지금부터 뭔가 대단한 미션이 시작될 것 같아라고 말했다. 그리고 메뉴판을 본 이찬원은 형 나 지금 보면 안 될 걸 봤어라며 음식 빙고 미션을 확인했다. 빙고를 세팅하는 이찬원의 장민호는 연기가 올라가는 방향이 보이는데 너 지금 국수가 이쪽에 있는데 연기가 이쪽 방향으로라고 말했고 이찬원이 표정 관리를 못하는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다. 이후 장민호가 이찬원의 쌀국수 위치를 맞췄다. 이 라운드 음식까지 장민호에게 뺏긴 이찬원은 나 진짜 눈물 난다. 나 정말 월남쌈 먹고 싶었는데 웃지 마요. 나 정말 화났어요 라며 억울해해 웃음을 자아냈다. 그리고 장민호는 이찬원에게 마지막 기회를 줬지만 이찬원이 볶음밥까지 장민호에게 뺏겼다. 장민호는 이거 진짜 제가 다 먹어도 돼요. 이런 호사를 누려도 되나 라며 푸짐한 점심 식사를 즐겼다. 오늘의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좋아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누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 또 봐요.